사봉초등학교는 진주시 사봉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체험 중심의 기후위기 대응 활동과 놀이 활동을 중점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발 자전거를 통해 꿈과 희망을 키워가는 사봉초등학교 학생 동아리 한발로 달리다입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봉 학생회는 기획부터 학생이 중심이 되어 환경과 놀이를 주제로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친구들과 머리를 맞대고 알뜰장터 계획을 세우고 안 쓰는 물건을 챙겨와 필요한 친구에게 전달하는 하늘다리 알뜰장터를 운영하였습니다. 또 저희는 노는 게 중요하죠. 전교생이 놀이를 함께 만들고 팀을 이뤄서 게임 활동을 하고 놀이 시간에는 이렇게 즐겁게 뛰어놀고 있답니다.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멸종위기종 보호 프로젝트, 학교숲 탐험 프로젝트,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 지구 살리기 프로젝트와 같은 기후위기 대응 활동에 대해 함께 공부도 하고 열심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웃 학교 친구들과 공동교육 과정을 통해 녹색 환경 생태교육과 공동놀이 한마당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숲과 습지 체험도 하고 그와 관련한 연극 공연도 관람하였습니다. 우리는 운동회도 다 같이 모여 함께하고 영화관에서 관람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외발 자전거는 1학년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으며 배우는데요. 아이들링, 호핑, 슬라럼과 협동주행도 배우며 도전정신과 자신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즐겁게 자전거를 타는 재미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활동과 다양한 놀이가 가득한 사봉초등학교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사봉초로